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이메리스 한번 삽목하는 거, 꺾꽂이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. 제가 얼마 전에 한 달 넘은 것 같아요. 한 달 넘었는데 이메리스를 하나 사왔는데 너무 이게 밥이 많아가지고 지금도 사실은 여기 다글다글 붙어가지고 많거든요. 근데 너무 붙어 있다 보니까 공기가 안 통해가지고 그 사이가 공중뿌리가 난 것도 있고 너무 빡빡해 갖고 제가 그냥 옆에 걸 요렇게 땄습니다. 이런 식으로요. 옆에 걸 따가지고 그냥 밑에 잎만 조금 이렇게 따내고 이런 식으로 따가지고 삽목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5,000원짜리 하나 사가지고 이거는 그냥 하나도 실패가 없고 밑에 그 잎을 좀 싹 훑어버리고 그냥 상토에다가 이렇게 꽂기만 하니까 되더라고요. 그냥 이렇게 꽂고 이거는 월동도 잘 되고 하니까 여기 날씨는 바깥에 많이 내려가면 영하 1, 2도 되거든요. 그런 날인데도 이게 제가 안에다가 거실에다가 놔보니까 여기가 조금 마르는 경향이 있어서 안에서 키우려면 빨리는 크겠지만 그 비닐을 좀 덮어줬다가 벗겨줬다가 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고, 밖에서 키우니까 이렇게 마르지도 않고 삽목이 너무 잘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서 한 포트 산 중에서 이 떼내 가지고 이렇게 지금 여기 꽉 차게 이렇게 했거든요. 사실 이것도 많긴 한데 여기 그냥 뭐 잎이 빡빡하게 달렸거든요. 얘도 좀 크면은 다 이런 식으로 떼내서 따로 또 이렇게 삽목을 할 겁니다. 여기도 삽목을 했는데 하나도 실패한 게 없어요. 저는 꽃대도 하나도 안 자르고 밑에 줄기만 싹, 밑에 잎만 좀 이렇게 싹 훑어가지고 여기도 있고요. <laughs> 얼마나 많이 달렸으면은 세상에 군데군데 해가지고 이 꽂았는데 그냥 다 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메리스만큼 이거 삽목이나 꺾꽂이나 물꽂이나 뭐 할 거 없이 그냥 아무나 갖다가 떼가지고 꽂으면 돼요. 너무 쉬우니까 정말 눈 감고도 꽂으면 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너무너무 신기하길래 여러분들도 이메리스 물꽂이를 하던 꺾꽂이를 하던 이게 좀 밥이 많다든지 길다든지 하면 위에 새순을 잘라 가지고 이렇게 꺾꽂이 한번 해보세요. 너무너무 잘 돼요. 여기 이탈리아에는 이 이메리스가 어떤 분은 한 20cm 정도 큰다고 하는데 여기는 거의 나무로 키우고 있더라고요. 화분에서 키우는데 굉장히 나무가 커가 꽃은 이메리스인데 저는 이메리스인 줄 처음에 몰랐어요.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이메리스더라고요. 굉장히 크게 화분에서 자라는 걸 봤는데 저도 그렇게까지는 바라지도 않고 어쨌든 삽목이 너무 잘 되니까 삽목을 이렇게 저처럼 한번 해보시라고요. 제가 화분에다가 상토를 저게 물을 줘서 이렇게 해놨거든요. 미리 해놨습니다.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꽂기만 하면 돼요. 이렇게요. 이렇게 그냥 꽂아서 물 한 번 더 주면 돼요. 너무 쉽죠? 이렇게 그냥 이런 꼬챙이로 가지고 꼭꼭꼭꼭 구멍 내 갖고 그냥 바로 이렇게 심으면 됩니다. 너무 쉬워요. 저는 꽃대도 안 잘라줬거든요. 꽃대도 안 잘라주고 그냥 이렇게 했습니다. 거의 모내기 하듯이 <laughs> 완전 모내기입니다. 모내기. <laughs> 이렇게 했는데 너무 잘 자라는 거 있잖아요. 그냥 꽂으니까 다 나대요. 그래서 <laughs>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살살 눌러줘도 되고 여기다가 물을 한번 더 줘도 됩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이메리스 부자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어떤 분은 여기다가 또 컵을 씌우고 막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던데 요즘 모르겠어요. 저희 여기는 영하까지는 안 내려가는데 어쩌다가 영하 1도, 2도 그렇게 내려가긴 하거든요. 그래서 계절적으로 이게 맞는 건지 하여튼 너무너무 삽목이 잘 돼가지고 야, 신기합니다. 너무너무 신기해가지고 이거 이메리스 삽목 한번 해보세요. 야, 진짜 너무 100% 성공.
100%, 막 200% 성공입니다. 이거 보세요. 이건 뭐 개수로 도대체 셀 수도 없어요. 얼마나 많이 꽂았는지. 이 조그만한 거 이런 것도 다 이거 다 했거든요. 꽃대도 하나도 안 떼고 그냥 막 이리 떼가지고 또 지나가다가 걸리면은 이거 툭 부러지면 갖다 꽂고 <laughs> 옆옆에 하나씩 꽂아도 그냥 꽂고 물만 주면 이렇게 나요. 꽃대도 진짜 하나도 꽃 안 떼고 했는데 꽃도 그대로. 지금 이 삽목이 잘 되는 계절인가 봐요. <laughs> 제가 볼 때. 아, 이메리스 완전 부자가 됐습니다. 이 보세요. 이렇게 많아요. 너무 예쁘죠? 이게 모체입니다. <laughs> 5,000원 주고 사온 모체에서 세상에 이만큼 많이 번식을 했어요. 번식을 했는데 지금 이제 꽃이 조금씩 피고 있거든요. 이게 이 삽목둥이에서 꽃이 다 피면 엄청 예쁠 것 같아요. 이거 나온 것만 해도 지금 화분 3개가 나왔는데 오늘 또 이렇게 또 했습니다. 모체가 너무 많아서 빡빡해가지고 또 좀 있으면 날 따뜻해지고 봄 되고 하면 또 엄청 많이 클 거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시원하게 또 좀 솎아가지고 이렇게 또 화분 하나를 만들었습니다. 너무 예쁘죠? 그냥 완전 100% 성공입니다. 여러분들도 이메리스 겁내지 마시고 옆에 순 따가지고 그냥 밑에 그 저게 잎을 조금 밑에 흙에 들어가는 부분은 흙 그 잎을 떼야 됩니다. 잎 따주고 그냥 상토에 꽂으면 됩니다. 상토에 미리 물 좀 줘놨다가 구멍 내서 심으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그냥 100%, 또 물이 조금 말랐다 싶으면 물 한 번씩 주고 그렇게 하면 완전 성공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메리스 이렇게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오늘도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